여러분, 우리 오천중앙교회 성도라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이라면 우리 오천중앙교회 성도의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자신 있게 말씀해 보십시오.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면 우리 교회 성도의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아멘. 이대로 될 줄 믿습니다. 네, 자격이 없는 분 한 분도 없이 모두 자격 있는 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 이런 사람들은 사실 이런 평가를 받을 것입니다. 저 사람은 정말 없었으면 좋겠어. 암적인 존재야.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진짜 하루도 편할 날이 없고 우리가 피해를 너무 많이 입어 하는 평가를 듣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런 사람이 있더라도 하루빨리 변화되어서 정말 우리 오천중앙교회 성도의 기준이 높아지고 평균치가 높아지는 그런 날이 빨리 오리라 저는 굳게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욱이 믿는 사람이라면, 즉 믿는 사람을 뭐라 그러죠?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크리스찬이라면 더욱더 그러해야 합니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 한 가지 하겠습니다. 또 돌아왔습니다. 질문하는 시간. 크리스찬이 무슨 뜻입니까? 네? 여러분, 크리스찬이 무슨 뜻입니까? 네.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복음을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이런 뜻이죠. 더더욱 크리스찬이라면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능력 때문에 가치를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됨됨이를 통해서 가치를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 즉 크리스찬, 이 말은 초대교회 시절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믿지 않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붙여준 별명이었습니다. 왜 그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고 크리스찬이라고 불렀을까요? 그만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 그 특징이 확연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따르고 예수 믿는 사람들, 구제하고 사람들을 돕는 모습 속에서 비춰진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느껴졌다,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고 크리스찬이라고 별명을 붙여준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에는 이 크리스찬도 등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크게 세 가지로 등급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꼭 필요한 존재가 있는가 하면 있으나 마나한 존재도 있고 또 있어서는 안 될 존재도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엄밀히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치 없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모두 쓸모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조금의 가치가 존재하는 이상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고 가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아무리 못나 보이고 모자라 보여도 다 하나님 앞에서는 나름대로 가치를 갖습니다. 다 하나님께는 가치 있는 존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다른 이름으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가치를 가진 사람, 그리고 작은 가치를 가진 사람, 그리고 가치가 별로 없는 사람, 이렇게 세 등급으로 나누었습니다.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이아몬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우리 같은 비전문가가 볼 때는 똑같이 생긴 것처럼 보이는 다이아몬드가 전문가들의 관점에서 보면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고 합니다. 다이아몬드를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여자분들의 집사님, 권사님 눈이 반짝반짝 하시는 것 같습니다. 가치 매기는 기준이 이 다이아몬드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 기준이 전부 알파벳 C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4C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 첫 번째가 clarity, 그 다음에 컬러, 그리고 컷, 그리고 캐럿입니다. 자, 이것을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arity는 투명도를 뜻합니다. 즉 불순물이 없고 이 다이아몬드 표면이 깨끗할수록 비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은 컬러, 색깔입니다. 즉 푸른색을 띤 블루 다이아몬드나 혹은 붉은빛을 띠는 다이아몬드가 무색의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다이아몬드보다 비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컷, 연마 상태입니다. 이 같은 다이아몬드도 어떻게 커팅을 해서 자르고 가공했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기준은 캐럿입니다. 무게죠.
이 무게에 따라서 또한 이 다이아몬드가 가격이 또 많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이 중에서 비전문가인 저와 여러분 가장 익숙한 단위가 뭡니까? 캐럿이죠. 네, 아주 공통적으로 잘 아는 것입니다. 보통 드라마나 이런 데도 봐도 다이아몬드 반지 했다 해도 그게 몇 캐럿이야? 이렇게 물어보면 한 조금 무거워, 뭐 5캐럿 이렇게 하면 오 이러는데, 이제 보통 100만 원 단위 다이아몬드가 0.01 정도 되나요? 아무튼 1캐럿이 못 되는 다이아몬드 이렇게 좀 그렇게 보는 드라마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요. 아무튼 이 캐럿이라는 단위가 우리에게 참 익숙하지만 나머지 세 가지는 사실 오늘 처음 들은 분도 계신가요? 네. 아무튼 이 네 가지가 이 다이아몬드의 값어치를, 가격을 정하게 되는 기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똑같습니다. 얼핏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 같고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 비슷하게 보입니다만 하나님의 관점, 즉 전문가적인 관점에서 사람은 엄청난 가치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성도가 다이아몬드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다 귀하지만 그 가치의 차이는 몇십만 원짜리가 될 수도 있고 또 반면에 몇천만 원짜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시는 기준은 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매기는 포시 기준처럼 하나님이 성도들을 판단하고 감정하시는 기준, 그것이 본문 1절과 4절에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여기서 나오는 내 아들아 라는 표현은 잠언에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잠언에 나오는 많은 교훈이 내 아들아 라고 시작되고 있는데, 학자들 중에는 잠언을 쓴 솔로몬 임금이 실제 아들인 르호보암을 부르는 말이라고 보기도 합니다만, 대부분 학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당시에 학자들이나 선생들이 제자를 부를 때도 내 아들아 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승이 학생을 부르는 말로 대부분 이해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내 아들아 라는 표현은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해당되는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잊어버리지 말고 무엇을 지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자, 이 말씀 1절과 2절을 정리하면 시키는 대로 그렇게 하면 무엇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이번에는 3절과 4절을 보십시오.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3절도 1절과 똑같이 무엇 무엇 하지 말고 무엇 무엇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4절 역시 2절에서와 같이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면 너가 이렇게 될 것이다 하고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국어 시간은 아니지만 이와 같이 성경에 어떤 문학적인 구조가 나오는지 살펴보는 것도 성경을 이해하는 데 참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1절과 3절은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무엇 무엇 하지 말고 무엇 무엇 하라. 그리고 2절과 4절은 그리하면 그렇게 되리라, 하리라 하는 거기에 대한 이제 보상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즉 앞절의 말씀대로 지키는 삶, 실천하는 삶을 살 경우에는 그에 따르는 보상이 따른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국어 시간 마치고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절에 나오는 조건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법이라는 율법을 뜻합니다. 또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뜻하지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잊지 않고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이라는 조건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고 그 명령대로 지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2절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을 그 명령대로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상급인 장수와 평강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장수, 즉 오래오래 사는 것입니다. 이 오래오래 사는 장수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 중에도 아주 큰 복이죠. 건강하게 오래 사는 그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120세인데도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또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정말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서 이렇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면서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봉사할 수 있는 장수와 건강의 복이 허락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 장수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허락이 되어야 할까요? 장수에는 무엇이 따라야 할까요? 평강입니다. 이 평강은 히브리 말로 샬롬입니다. 이 평강이 허락되지 않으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에서 심방을 갔는데 연세가 정말 많으신 노 권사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분은 연세가 100세에 가까웠는데도 아주 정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고 권사님, 식사는 잘 하시지요? 이렇게 안부 인사를 하면서 정정하셔서 참 오래오래 건강하게 잘 사셔서 참 귀감이 되고 그 장수의 축복 때문에 참 권사님 부럽습니다. 좋으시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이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라 아휴, 무슨 말씀이세요? 좀 빨리 좀 죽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독서를 내뱉듯이 아주 냉소적으로 반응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무안하기도 하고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원인을 나중에 심방 끝나고 알아보니까 같이 동행했던 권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 노 권사님 아들이 둘이 있고 딸이 하나가 있는데 큰아들은 벌써 죽어서 하늘나라 가셨고 둘째 아들은 사업 실패해가지고 빚쟁이한테 쫓겨다니고 있고 셋째 딸은 이혼을 해서 결혼생활 실패해가지고 거의 참 슬픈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러니 이 권사님이 오래 사는 것이 절대 복이 될 수가 없는 것이었죠. 여러분, 장수와 평강이 함께 허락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오래오래 사는 것도 복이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는 이 평강도 허락이 되어야만 진정한 장수가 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평강이라고 번역된 히브리 말 샬롬, 단순히 평화나 평강뿐만 아니라 복지, 번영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은 장수하면서도 샬롬의 삶을 사는 것, 잘되고 행복하고 또 번영의 삶을 사는 것을 뜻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3절과 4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3절은 조건이고 4절은 그에 따르는 상급입니다. 3절에 나온 조건에는 뭘 하라고 했습니까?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메고 마음판에 새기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인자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뜻하고 또 진리라는 것은 성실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그리고 성실하심을 목걸이 걸듯 하고 내 가장 가까운 곳에 두고 잘 간직하라는 뜻입니다. 또한 돌판에 글씨를 새기면 어떻게 됩니까? 잘 지워지지 않죠. 그 웃긴 말로 돌머리에도 새기면은 기억된다라는 말처럼 돌판에 글을 새겨놓으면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마음판에 돌판에 글 새기듯이 새겨서 그것을 간직하라는 것이죠. 이렇게 새기면 어떻게 됩니까? 4절에 그에 따른 상급이 따라옵니다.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기서 은총은 호의라는 뜻입니다. 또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말은 히브리 말 원어로 보면 좋게 생각한다, 잘 보인다라는 뜻입니다. 즉 귀하게 선하게 평가받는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에게 저 친구 괜찮은 친구야, 좋은 사람이야, 훌륭한 친구야 하고 호의적인 평가를 받고 또 하나님께도 너는 참 괜찮은 성도구나, 참 훌륭하고 가치 있는 성도구나 하는 평가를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평가 기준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다이아몬드의 가치를 결정하는 4C의 기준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성도를 평가하는 네 가지 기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두 번째는 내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인자와 진리가 나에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번째는 그것을 내 목에 메고 내 마음판에 새기는 것.
마음판에 새기는 것. 자, 기억이 잘 안 나시죠? 네, 기억 안 나실 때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 번씩 묵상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4C라는 기준에 의해서 같은 다이아몬드도, 같은 무게의 다이아몬드도 정말 수십 배, 수백 배의 차이에 가격의 차이가, 가치의 차이가 나듯이 성도라도, 같은 성도라도 이 네 가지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이 네 가지 말씀을 얼마나 우리가 순종하고 잘 실천하고 지키느냐에 따라서 그 성도의 가치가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내 자신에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에 나오는 네 가지 기준에 얼마나 합당한 성도냐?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감정하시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평가하시기에 얼마짜리 성도냐 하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이 네 가지 기준을 잘 지키는 사람은 우선 장수하고 샬롬의 복을 누리게 됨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은총받고 존귀한 사람, 귀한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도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호의를 사고 좋게 평가받는 그런 가치가 높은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아니고, 그렇다고 있어서도 안 될 존재도 아니고, 정말 꼭 필요한 사람, 없어서는 안 될 사람, 정말 가치 있는 귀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을 보면, 어떤 성도님들을 보면 사람 앞에서 귀한 사람이고 늘 높이 평가받지만 반면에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귀한 사람으로 평가받지만 사람들 앞에서는 귀하게 평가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 둘 중 어느 한쪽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크리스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서도 그리고 사람 앞에서도 다 은총받고 또 존귀 여김받는 사람인 것입니다. 두 쪽 모두에게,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모두에게 가치를 인정받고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는 것이 진정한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오늘 이 설교를 마치고 부를 305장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네, 영어 찬양으로도 유명하죠. Amazing Grace. 이 찬송을 쓴 존 뉴턴이라는 사람 또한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탕자 중에 탕자였습니다. 뱃사람인 아버지를 따라서 어릴 때부터 배를 타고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방탕하고 음란한 삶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리고 군인이 되어서 배를 탔다가 탈영하는 바람에 붙잡혀서 범죄자가 되기도 하고, 또한 노예선의 선장이 되어서 사람을 팔고 사는 노예를 팔고 사는 그런 일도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이 존 뉴턴이라는 사람, 거친 돌멩이 같은, 남들이나 걸려 넘어지게 하고 상처 주는 돌멩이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그가 하나님을 만나 목회자가 되고 가장 위대한 찬송, 정말 위대한 찬송, 우리 아이들도 이 찬양을 한번 들으면 아 할 정도로 유명한 찬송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을 작사 작곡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지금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삶일까요? 저는 여러분과 제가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한 성도의 삶으로 변화되길 소망합니다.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지키고 정말 내 마음판에 내 목걸이를 매듯이 메고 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